카메라도 들고 오시고 또 자녀분들과
오늘 행사 안내해 주세요.
저희 KCOC 코리아 문화수도 서귀포가 이제 선정된 날입니다, 오늘.
친구분들과 동료분들과 가족들과 함께 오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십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하신 분들은 저 카페에서 차 마시다가 냉큼 내려오시는 분들이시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CCO 문화수도 조직위원회에서 우리 서귀포의 이 문화를 활성화시켜갖고 지역 어떤 활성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
많은 분들이 오늘 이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하는 거 정말 보람찹니다.
서귀포시가 문화수도로
자, 이제부터는 한 분 한 분
네네네.
선정됐어요?
네네.
무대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축하할 일이네.
예예예.
그럼 문화수도로서 서귀포의 앞으로 계획은요?
오늘 낮에까지 비가 많이 왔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열기로 비는요 금세 걷혔고 이제부터는
앞으로 이 저희 오늘과 같은 이런 행사를 계속 유치를 하고
네.
활활 타오르는 열기만 있으리라
또 이제 그보다 또 좀 더 큰 제주
네.
생각됩니다. 오늘 첫 무대는요, 아마 얼마 전부터 제주에 또 단골이 됐습니다.
서귀포를 확 알릴 수 있는 이런 빅 이벤트도 조금 이제 서로 이제 머리 맞대고 우리 시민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시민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제주가 아름다워서. 그리고 이 색소폰 소리가 제주하고는 너무나 잘 어울리잖아요.
오늘 행사도 전체적으로 음향이나 모든 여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어떤 게스트들도 다 재능 기부예요.
바다가 있지, 계곡이 있지, 산이 있지, 넓은 푸른 들판이 있죠. 그래서 색소폰이 굉장히 제주하고 잘 어울립니다.
그냥 요런 마음으로 앞으로 쭉 펼쳐나가면 서귀포 환경 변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유식한, 아주 <laughs> 유식한 우리의 멋쟁이 우리 색소포너죠.
예, 코리아 문화수도
네네.
신유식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오셨습니다.
네.
서귀포시 이 유치 기념 음악회인데 앞으로
여러분, 한국의 케니지
네네.
좋은 활동을 기대할게요.
신유식님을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아유, 감사합니다.